네, 533번입니다. 자, 다음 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얘들아, 여기 첫째 항입니다. 자, 이게 두 번째 항이죠. 자, 얘가 세 번째 항이고요. 자, 얘가 네 번째 항입니다. 자, 이런 수열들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인데, 자, 일단 우리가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을 합구하는 공식은 알고 있잖아. 근데 이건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등차가 아니죠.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것도 아니고 일정한 수가 곱해지는 것도 아니죠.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거는 우리 시그마를 이용해서 풀 수 있어요. 자, 우리 자 SN이 자 시그마 자 K는 1에서 N까지 AK였다, 그지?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뭐부터 구해야 되냐면요, 이 K번째 항을 먼저 찾아주시면 되는 거죠. 자, 우리 주어진 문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초항이 뭡니까? 1이죠. 자, 두 번째 항은 불러봐라. 1에서 3까지 더하는 거고요. 자, 세 번째 항은 1 더하기 3 더하기 얘들아 3의 제곱입니다. 규칙 발견하셨을까요? 자, 그러면 K번째 항은 얘들아 1 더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 어디까지겠어요? 3의 그지, 봐봐. 여기서 이제 하나 작아졌죠? 자, K 마이너 1제곱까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요 AK를 좀 간단하게 나타낼 수 없을까? 자, 요 아이 좀 봐주세요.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비 수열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니? 얼마씩 곱해졌어요? 3씩 곱해지는 이 등비 수열의 합입니다. 요까지가. 자, 그럼 우리 등비 수열의 합구하는 공식 한번 가보자. 공비 빼기 1, 공비가 3이죠. 3씩 곱해지고 있으니까. 자, 초항은 1입니다. 그래서 3의 항의 개수가 몇 개야? K개죠. 자, 빼기 1 이렇게 되죠. 자, 얘들아 봐봐라. 자, 여기까지 포함해가지고 항의 개수 K개입니다. 얘들아 3의 1제곱이잖아. 자, 요까지가 몇 개야? K-1개고 한 개 더 포함해야 되니까 항의 개수는 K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AK를 이제 구했죠. 그래서 2분의 3, 분모가 2니까 그지? 2분의 1. 자, 그래서 3의 K제곱 빼기 1. 우리 분배 법칙하게 되면은 2분의 1 곱하기 3의 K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해서 우리가 요 AK를 구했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대로 한번 쏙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자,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자, 가로 할게요. 자, 2분의 1 곱하기 3의 K제곱 빼기 2분의 1. 자, 우리 시그마 성질에 의해서 분배되지? 자, 요렇게 분배를 할 거거든. 자, 이때 2분의 1은 앞으로 빠져나오고요. 자, 시그마 K는 1에서 N의 3의 K제곱이고, 자, 빼기 얘들아, 이거 상수입니다. 마이너스 2분의 1은 상수잖아. 2분의 1이요. n번 더해진 거니까 얘는 이제 둘이 곱해져가지고 2분의 1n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 알죠? 그럼 얘들아, 다시 이거 한번 좀 봐줘 볼래? 자, 시그마가 합을 나타내거든. 자, 3의 K제곱이니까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비 수열이죠. 자, 그래서 앞에 2분의 1은 그대로 적어주시고요. 곱하기. 자, 요게 다시 등비 수열의 합입니다. 자, 공비가 3인 거 알겠지? 3 빼기 1에 초항은 K자리에 1 집어넣은 게 초항이에요. 그래서 K자리에 1 집어넣으면 초항은 3이고, 자, 3의 공비의 항의 개수가 1에서 n까지니까 항의 개수는 n개 이렇게 되겠죠. 자, 빼기 1 이렇게 되죠. 자, 빼기 2분의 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것만 계산하게 되면은 결국 4분의 3에 3의 n제곱 마이너스 1 빼기 2분의 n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 자, 분배해서 4분의 3의 n 플러스 1제곱 빼기 4분의 3 빼기 2분의 n 이렇게 적어도 정답이 되겠네요.